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진짜 엄청 오랜만에 집술, 혼술 하는 것 같은데 오늘의 혼술 안주는 오늘 딱 먹고 싶은 걸로 짜잔! 생연어회를 주문했습니다. 집에서 혼술하려고 이거 양은 냄비를 질렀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우선은 얼른 혼술을 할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집에 그 케이퍼가 있어가지고 케이퍼를 갖고 오도록 할게요. 씨, 진짜 챙겨올걸. 전에 이마트에서 사던 요 케이퍼가 있어가지고, 야, 이거 산지 진짜 오래됐는데 드디어 먹네. 끄악! 이렇게 오늘의 혼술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 혼술을 할 겨를이 없어서 지금 유튜브 촬영도 지금 너무 오랜만이에요. 이게 지금 또 개인 사정이 있어서 으이그. 아, 오랜만에 지금 소주도 지금 며칠 만에 먹는 거지? 거짓말 안 하고 한 5일 만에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그동안 혼술을 못하고 유튜브가 늦어지게 된 점에 대해서 소주 한 잔 걸치고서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짠! 아, 이 맛이다. 제가 혼술을 잘 못하면서 이참에 좀 살 좀 빼야겠다. 일주일 정도 좀 다이어트를 했어요. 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에 종종 개굴님 살 너무 많이 쪘어요 라는 댓글이 은근히 달리거든요. <laughs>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지금 탄수화물 안 먹은 지 한 6일 된 것 같아. 우선 연어에다가 와사비. 배고파. 너무 고파. 맛있는데? 나 이거 오랜만에 집에서 혼술한다고 감 다 떨어져가지고 마이주틴 안 챙겨온 거 봐봐. 잠시만요. 야, 나 이거 감이 다 떨어졌네. 오늘도 제가 개발한 숙취해소제 한 포 먹고 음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조명이 넘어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 상을 엎을 뻔했어. 아무튼간에 양파 얹어서 연어 요거 소스.
확실히 케이퍼가 연어랑 먹을 때 궁합이 좋아요. 맛있네 이거. 아무튼 제가 왜 이렇게 혼술을 오랜만에 하냐면 <laughs> 가피디가 다쳤어요. 저번 주말에 족구하다가 갑작스럽게 아킬레스건이 파열돼가지고 바로 이제 제가 막 응급실 데려가고 그날 난리 버러기를 치고서는 며칠 전에 급하게 이제 아킬레스건 접합 수술을 해가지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야, 이게 이제 남편도 가족은 가족인가 봐요. <laughs> 그냥 뭐 맨날 술 먹고 놀고 이럴 땐 잘 몰랐는데 입원해가지고 수술하고 막 아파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게 마음이 또 좋지 않아가지고 술이 잘 안 들어갔어요. 제가 너무 신경 쓰느라고 막 유튜브 촬영도 못하고 술도 잘 안 먹고 그랬더니 가피디가 오늘 그러더라고요. 개구라, 신경 쓰지 말고 술 먹고 유튜브 찍어. <laughs> 아무튼 집안에 환자가 있어서 혼술을 하고 유튜브를 찍을 그럴 정신이 없었다. 건강이 진짜 최고입니다. 짠! 오랜만에 술 먹으니까 지금 탄수화물이 지금 미친 듯이 땡겨가지고 연어 후딱 먹고 컵라면 하나 돌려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역시 연어는 초고추장이랑 궁합이 좋지 않아요. 얘는 아웃! 여기다가 이렇게 먹어야지. 으악! 짠! 하, 좋다잉. 나는 연어는 와사비에다 간장 찍어 먹는 거랑 이거 연어 소스 뭐라 그러죠? 이거랑 케이퍼랑 같이 해서 먹는 게 훨씬 맛있다. 아, 이게 얼마만에 소주냐. 아, 그리고 요새 느끼는 거는 이거 진로가 요새 제로 슈가로 다 바뀌었잖아요. 좀 달아. 진로가 전보다 좀 달아서 지금 좀 고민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막 참이슬 먹고 이 진로를 사랑하는 정개굴의 가치관에 굉장히 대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짠. 케이퍼가 있으니까 훨씬 그 연어의 느끼한 맛이 좀 덜하고 얘가 엄청 상큼하다. 아, 좋다. 저 생양파 되게 좋아해가지고. 확실히 남편이 집에 없으니까 야식이나 술을 좀 덜 먹게 되는 경향이 좀 있어.
제로 슈가로 바뀌고 살짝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제가 갑자기 유튜브 3년 하면서 진로만 고집하던 정개구리 하루아침에 진로를 버리고 참이슬로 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로슈가 너 지금 좀 언니가 마음에 안 들어. 짠. 그리고 제가 원래 혼자 집에서 술 먹을 때 항상 거실에서 좀 촬영을 했었는데 거실에 지금 전등이 어제 나갔어요. <laughs> 집에 가피대 없으니까 전등 가는 것도 귀찮아. 여기는 제가 생활하는 방인데 이거 소주 한 잔 먹고 컵라면 좀 갖고 올게요. 짠! 집에 있는 컵라면 가지러 다녀오겠습니다. 라면이 최고시다. 육개장이 익는 동안 한 잔 또 적시고 훗날을 도모해 보도록 합시다. 짠! 뭐야 여기. 아, 여기 모기 시체가 있네. <laughs> 옛날에 내가 모기를 잡아 벽에서 쳐서 죽이고서는 치우지 않았나 보다. 오래 산 집이다 보니까 여기 모기 시체가. 제가 되게 잠귀가 엄청 밝아가지고 조그만 소리에도 잠을 못 자고 잘 깨거든요. 제가 모기 소리에도 깨서 잠을 잘 못 자요. 제가 이렇게 예민한 여자입니다. 나도 여자랍니다. <laughs> 이게 얼마 만에 탄수화물이야. 요것도 우리 세대는 또 알 거야. 앞접시가 필요 없거든요. 알죠? 알죠? <laughs> 지금 아는 사람 고개 끄덕여. 이 육개장은 원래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시를 만들어 먹는 게 또 우리네 국룰입니다. 90년대생들은 모를 수도 있어. 아, 이 컵라면 냄새 정말 미쳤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다 좋아할 컵라면. 여기에 이 소주까지. 이 조합 어떡할 거야. 음? 와, 대박인데. 아, 이거 얼마만에 라면이냐 진짜. 한 젓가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연어 시키지 말고 그냥 컵라면 먹을걸. <laughs> 짠!
너무 맛있다. 이게 진짜 대한민국 컵라면, 대한민국의 라면의 힘입니다. 육개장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소주 좀 더 먹어야겠다. <laughs> 조금만 더 갖고 올게요. 우와, 너무 맛있다. 우후. 와, 컵라면 먹으니까 소주 맛이 훨씬 좋으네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걸로 하면서. 아, 짠. 앞에 있는 연어가 좀 무색해질 만큼 육개장 컵라면이 굉장히 맛있네요. 짠! 으, 좋다. 그리고 육개장의 묘미는 이거거든요. 사실 육개장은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거잖아요. 짠! 가페지 없는 집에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 퇴원해서 집에 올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이제 간만에 혼술상을 차려가지고 혼술을 좀 했어요. 제가 이제 36이잖아요. 저의 유튜브를 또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40대 언니 오빠들도 많고 건강이 최고다. 이게 사람이 또 다치는 게 한순간이고 또 소중한 가족이 다치니까 이 마음가짐이 뭔가 확 달라지더라고. 제가 아무튼 그래서 유튜브 촬영이 좀 늦어졌고, 근데 뭐 술을 좀 먹어서 얘기하는 거지만 그냥 남편이 가족인가 봐요. 다쳐가지고 크게 다쳐가지고 아파하니까 좀 되게 힘들었어요. 뭔가 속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좀 빡 나고, 이제 가피지는 술 이제 수술하고 아파가지고 거기는 이제 한 3개월 동안 술 못 먹을 거예요. <laughs> 물론 그 당사자가 힘든 부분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순 없지만 그래도 제가 되게 좋아하고 존경하는 남편이 갑자기 다쳐가지고 수술하고 막 그러니까 이게 심적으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아이고, 술 먹어서 취했나 보다. 나이 먹은 엄마 아빠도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고, 나보다는 우리 엄마 아빠가 더 나이가 많고 살 날이 많지 않으니까 어디 안 아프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건강할 때 좀 더 많은 거를 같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그냥 가까운 가족들한테 내가 좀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울면 뭐해? 남편이 이걸 알아줄 것인가? <laughs> 이번 한 주는 좀 그랬어요, 마음이. 술이 안 들어가더라고. 속이 너무 상해가지고. 제가 술을 진짜 좋아하는데 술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웬만하면 진짜 잘 안 울거든요. 아, 근데 이번 주는 좀 셌어요. 아무튼 주변 사람이 아픈 거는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너무 꼴불견이라서 이거 먹고 마무리해야겠다. 근데 라면 다 먹었어요. 제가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잘 못 올려요. 그러기도 하고 제가 유튜브 영상 잘 못 올린다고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그래도 저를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님들은 많으니까. 근데 나는 오늘 술 먹어서 굉장히 신났거든. <laughs> 간만에 혼술도 하고 영상 찍어야지 그랬는데 이게 술이 들어가니까 그 일주일 동안의 속상함이 좀 폭발하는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오늘 너무 많이 울어서 미안해. <laughs> 되게 항상 재밌고 좋은 텐션, 밝고 긍정적인 텐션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하는데, 아, 오늘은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짠!
I mean, if it wasn't bad before, the